오늘이 4.19 혁명 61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20살 청년이, 4.19 혁명에 참여했던 20살 청년이 이제 81살 노인이 되어 계실 것입니다. 두 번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고 강산이 6번도 넘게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작금의 현실은 4.19 혁명이 외쳤던 민주주의가 실현된 나라인가 돌이켜봅니다. 가자 북으로 오라 남으로를 외쳤던 4.19 혁명의 그 조국 통일이 아직도 완성되지 않고 있습니다. 조국 통일은커녕 지금 이 땅의 민주주의 자체가 이게 민주주의인지 아닌지조차 헷갈리고 있습니다. 국가기관이 동원되어서 나라의 보물 유적과 역사문화를 무참하게 파괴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자기 역할을 제대로 못하다 보니 민초들이 나서서 이렇게 수년 동안 생업을 뒤로하고 심지어는 생업을 전폐하고 이렇게 나라의 역사와 민족의 근본을 지키기 위하여 만고풍상을 겪으며 고군분투하고 하고 있으며 이제는 급기야 단식 농성까지 돌입되어 있습니다. 오늘이 우리 중도유적 지킴본부 이정희 대표님의 단식 15일째 되는 날입니다. 상황이 이러함에도 문재인 정부는 그리고 전해철 행안부 장관 행정안전부는 아무런 답변이 없습니다. 이에 저희 애국 시민들과 중도유적 지킴 단체들과 그리고 민족단체들 대표자님께서 오늘 이 귀중한 자리에 오셔가지고 기자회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춘천 중도유적 보존과 레고랜드 즉각 철수, 그리고 유적지 위에 짓겠다는 컨벤션센터 행안부 승인 즉각 철회를 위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는 참여하신 분들에 대한 인사가 있겠는데요. 시간 관계상 사회자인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여러분들 보시기에 왼쪽부터요. 민주노총 예술강사노조 위원장님이신 변우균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구국실천국민연합 장재설 대표님께서 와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한국민족운동단체연합 대표님이신 도천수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겨레 통일포럼 총무이신 우리 윤성림 총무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옆에 계신 분은 이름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백두산 국선도 대표님이신 이파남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옆에 앉아 계신 분이 바로 지금 단식 15일째 단식 투쟁을 하고 계시는 중도유적 지킴본부 이정희 대표님이십니다. 이제 15일째다 보니까 너무 기력이 없어서 이렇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정희 대표 옆에 계신 분이 한국민족운동단체연합 공동대표이신 장일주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민족운동단체연합. 예. 죄송합니다. 옆에 계신 분이 한민족운동단체연합 공동대표이신 정우일 대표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중도역사문화진흥원 대표이신 조성식 대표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간단한 경과 보고를 뭐 준비가 안 된 관계로 제가 간단하게 하고자 합니다만은 이게 간단하게 경과 보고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워낙에 오랫동안 이게 진행되었고 그리고 또 대단히 더 복잡합니다. 부정 비리까지 포함돼 가지고 이 대단히 복잡한 과정을 겪어오다 보니까 이걸 제가 어떻게 뭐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최대한 짧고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 중요한 사건들만 간단히 말씀드린다면 2005년도에 영국의 멀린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현재 이 강원도에 레고랜드를 끌고 들어온 회사입니다. 줄여서 멀린사라고 합니다. 이 회사가 2005년도에 드디어 마침내 그 레고 그룹이라는 덴마크 회사로부터 레고랜드 사업권을 인수를 합니다. 이제 물론 그 이미 이 전부터 레고랜드를 이 대한민국에 들여오기 위해서 사전 작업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래서 다 생략하고, 그래서 2005년도에 영국의 멀린사가 영국의 멀린사입니다. 그런데 덴마크의 레고 그룹으로부터 그 레고 블록 장난감으로 유명한 회사 있잖아요. 그 레고 그룹으로부터 레고랜드 사업권만 쪽 빼가지고 인수를 합니다. 그리고 2010년도에 이광재 강원도지사 때 우리 선사유적지 중도에 레고랜드를 들이밀겠다고 확정을 합니다. 유치 확정을 합니다. 그리고 2011년도에 이광재 지사가 그 협약을 번복함으로 인해서 얼마 안 있어서 이광재 지사가 구속됩니다. 뇌물 비리 혐의로 구속되고요. 그리고 2013년도에 이제 아니 그리고 2011년도 그 해에 현재 이 강원도지사 최문순 지사가 보궐선거로 당선되고 레고랜드를 유적지 위에 짓겠다는 공약을 가지고 당선이 됩니다. 공약입니다. 공약. 그리고 나서 2013년도에 이제 강원도와 영국 멀린사 간에 레고랜드 본 협약을 체결합니다.
영상 촬영. 핸드백, 핸드백.
그리고 2018년도에 이제 돈이 강원도가 재정에 허덕이다가 이 레고랜드 때문에 강원도가 빚더미에 나앉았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다 떨어지니까 이제 영국 멀린사에게 직접 투자자 요청을 하게 되고, 그래서 2018년도에 MDA라고 하는 총괄 개발 협약을 맺으면서 계약을 변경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것을 뭐 이렇게 간략하게 보고 드리는 과정에서 자세하게 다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런 과정들을 자세히 알게 되면 정말 경악하고 분노할 일들이 많습니다. 비리가 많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 2019년도가 되면서 이제 그 유적을 파괴하는 본격적인 공사가 시작되고, 그 무렵에 너무나 놀라운 것은 그 무렵에 영국의 멀린사가 14년 동안 레고랜드 사업 그 운영권을 유지해왔던 영국의 멀린사가 다시 레고랜드 사업권을 덴마크의 레고 그룹에게 되팔아버립니다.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회사 자체도, 이게 뭐 회사 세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회사 자체도 레고 그룹에게 8조 7천억을 받고 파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 이후부터는 영국 대사관에 가서 시위를 하려고 해도 이게 참 난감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영국 대사관에 가서 외치려고 하다 보니 이 회사가 덴마크로 바뀌어 있더란 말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을 거쳐오면서 저희들은 이 나라의 보물 유적과 역사 문화를 지키기 위해서 무진 애를 써왔지만, 물론 지금 많이 정세가 바뀌고 있고 좋아지고 있습니다만은 아직도 갈 길이 먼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해본 셈입니다만은 하다 하다 안 되어 마침내 이렇게 우리 중도유적 지킴본부 대표님께서 이제 단식 농성까지, 단식 투쟁까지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참담한 마음이 금할 길이 없습니다. 다음 순서로는 오늘의 기자회견 본 순서인 성명서 낭독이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성명서를 이렇게 이제 참여하신 대표님들께서 나눠서 낭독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명서 4.19 혁명 61주년 중도유적 사수 탄생농성 15일째 춘천 중도유적 파괴 컨벤션센터 건립 즉각 중지하라. 4.19 혁명이 발발한 지도 어느덧 61주년이 되었다. 반독재 민주화와 조국 통일을 외치며 부패한 자유당 정권을 붕괴시키고 민주주의 새로운 이정표를 수립했던 4.19 혁명도 언 61주년이 되는 2021년 오늘 우리는 4.19 혁명 정신을 되새기며 춘천 중도유적 파괴 즉각 제지하여 우리 역사 문화를 사수하겠다는 결의를 다진다.
춘천 중도유적은 고인돌 166기, 청동기 시대 집터 1266기, 청동기 시대 환호, 철기 시대 환호, 석기 시대 경작 유구, 청동검, 청동도끼 등 1만여 점의 유물과 유적이 쏟아져 나왔으며 마추픽추, 스톤헨지 및 홍산 유적을 능가하며 부여와 공주 역사문화도 도시를 초월하는 세계적인 유적지이다. 더욱이 석기, 청동기, 철기 세계 유적지에다가 어떤 유적지보다도 중도 유적과 인근 다른 유적들이 지리적으로 묶여져 있는 유적 분포의 집중도를 보이고 있다. 나아가 북한강 산자락과 함께하고 있다. 동아시아의 최고의 역사문화관광지구로 조성해 춘천 지역경제를 부흥시킬 뛰어난 문화관광자원의 가치를 갖고 있다.
그러나 최문순 강원도지사와 김진태 전 국회의원은 정치적으로 적대적이면서도 유적 훼손시킨 공범으로서 영국 레고랜드 회사와 유착하여 세계적인 춘천 중도 유적을 파괴해오고 있다.
게다가 그린 중도 유적 훼손을 저지해야 할 행정안전부는 컨벤션센터 건립을 승인해서 중도 유적 파괴하고 있으며 중도 유적 보존해야 할 강원도청은 49층 럭셔리 호텔과 카지노, 나아가 차이나타운 건설하겠다고 해서 또한 중도 유적을 파괴하고 있다.
이에 춘천, 서울, 대전, 광주, 대구뿐만 아니라 유럽, 미국 등지에서까지 전 세계인들이 마추픽추급의 세계문화유산 중도 유적을 지키고자 투쟁해왔으며 이제 급기야 중도 유적 지킴본부 이정희 대표가 목숨을 건 단식 농성에 돌입하였고 오늘로서 15일째이다.
중도 현장 천막농성 11개월 하다가 단식농성 15일째인 오늘 이제는 목숨이 위급한 지경에 이르고 있다. 이에 춘천 중도 유적 보존 범국민연대회의는 전해철 행안부 장관에게 아래와 같이 처리할 것을 엄중하게 요구하며 즉각적으로 수용할 것을 촉구한다.
예, 제가 네 개의 항을 하나씩 낭독을 하면 맨 끝단에 철회하라 세 번 반복을 해 주십시오. 감사하라 세 번, 보장하라 세 번, 응하라 세 번 이렇게 반복해 주십시오. 중도유적 파괴하는 컨벤션센터 건립 행안부 승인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중도유적 훼손한 강원도청 즉시 문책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중도 현장 유적 보존 집회와 시 즉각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전해철 행안부 장관은 중도 유적 보존 단신 요구 면나 즉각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 응하라.
단기 4354년 4월 19일 춘천 중도 유적 보존 범국민연대회의.
와!